어떻게 보면. 그러면 <clears throat> 중요한 요점만 알려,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꽃갈을 올려야 되는데, 중요한 것은 이 꽃갈의 길이, 줄이 정확하게 발치까지 가져야 되는 거예요. 이게 반듯하게. 이게 핵심이요. 꽃갈은. 이게 틀어져 버리면 안 돼. 뭐 한쪽으로 끼어서 갔다는 둥, 가다 본 게 이렇게 아래가 이렇게 뭐 바나나처럼 이렇게 졌다는 둥, 그, 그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반듯이 가는 게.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 여기에서 놓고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보는 방법도 있어. 그러면 이 줄이 내가 눈으로 봤을 때 여기 발치에 딱 가운데 와야 되거든. 눈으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 근데 나는 그것보다 더 안정적인 거, 그냥 이리 와. 아, 바로 봐. 어딘가. 네, 가서 얘를 딱 놓아. 놓고 내가 몸만 조금 낮춰도 발치가 보인단 말이야. 이 주름이 보이잖아, 줄이. 그걸로 잡는 거야, 이렇게. 어, 이 가운데다 놓으면 그때 딱 잡으면 되는 거야. 내가 손을 그때 딱 잡으면 돼. 그러면 부사수하고 여기 딱 잡는단 말이야. 자, 이렇게 잡아. 자, 잡는데, 여기 꽃갈 잡는 방법이 수도 없이 많아. 이게, 이게 참 꽃갈 못 잡아, 사람들이. 자, 이렇게 하고, 한 손 이리 와봐. 꽃갈 그냥. 아, 여기서 딱 올리면, 이 부사수의 포인트는 뭐냐면, 이 사수가 놓인 꽃갈이 움직이지 않게 있는 그대로 놓는 대로만 잡으면 되는 거거든. 자, 그러면, 야가 내가 꼭 두 손으로 잡아야 되고, 잡아야 더, 아니, 잡아서 잡을 수도 있지만, 한 손가락으로 충분해. 내가 움직이지 않게 할 자신만 있으면. 자, 그 하나 놔봐, 손가락. 음, 일단 손, 그렇지. 자, 손만 빼줄게, 손가락만. 그렇게 놓았어. 네가 만약에 놓아. 그럼 내가 딱 잡는 거야. 이렇게 해서 다 잡히는 거야. 꿈쩍도 안 해. 저쪽도 놔봐. 저쪽 놓을 때 내가, 여기가 중요한 거. 사수의 시야를 가리면 안 돼. 이거 놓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내가 손을 잡고 있으면 이 폭을 모를 수가 있어. 그때 살짝 손만 바꿔주는 거야, 이렇게. 놓아봐. 자, 어쨌든 이렇게 놨다 치게. 그럼 내가 이렇게 잡아만 있어. 이렇게 하고, 매를 쳐도, 매를 한번 쳐봐. 세게 하지 말고 그냥 살살. 매를 쳐도, 응? 나 한 손 갖고 있어. 움직이지 않아. 내가 왜? 내 이 손으로 죽기 살기 잡고 있거든, 이게. 어? 이렇게 하든, 아니면 내가 양손으로 이렇게 잡아주든, 아니면 이 상황에 따라, 보이고 풍채의 상황에 따라서 요령이라는 게 필요해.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갈 수 있냐? 못 가거든? 이건 상황에 따라서 흔들릴 수도 있고 하니까, 그러면 이렇게 하든, 이렇게 잡아주든, 놓는 과정 동안 내가 이렇게 당겨주든, 아니면 저 발치점도 가 거꾸로 여기로 이렇게도 해줘야 돼. 예? 이렇게 해줘야 되든, 포인트는 뭐라고?
꽃갈이 사수가 놓으면 그대로 내가 잡아주는 능력이에요. 여기서 사수가 하는데 옆에서 이렇게 봐봐. 자, 사수가 이렇게 놨는데 나 묶이면서 막 꽃갈이 내가 힘을 이렇게 흔들려. 이걸 꽝이라는 얘기야. 그 자신이 자기가 가장 잘할 수, 이게 못 움직이게 잘할 수 있는 방법을 터득을 해야 돼. 이게, 이게 움직이면 안 된단 말이야. 놓은 대로. 응? 그래서 그렇게 예, 잘, 그 부분의 포인트야, 이거. 꽃갈 잡는 거는 자기가 반드시 잡아주는 거. 자, 여기서 이제 꽃갈 놓는 것은, 아, 이게 가장 그 지킬 때 얘기하면 나는 주춧돌이야. 이게 포인트야, 이게. 이거 하나 딱 놓으면 나머지는 똑같이 가는 거야. 음, 볼 때마다 막 어떻게 하는 것이 아니고 이게 가장 중요해. 일자로 됐는 거 이거 봤어? 내가 딱 잡았어. 이게 정상이다. 내가 봤을 때 이게 일자다. 딱 잡았으면 이건 그대로 끝이야. 이 상태로 쭉 가면 이게 포인트. 여기만 잡고 이놈만 보고 가도 충분히 간단 말이지. 그런데 여기서 놓는 것은 왕관을 만든다고 여기다 이렇게 올리든 잡아. 그렇지. 왕관을 올린다고 이렇게 올리든, 응? 그것은 사수 매미야. 꽃갈을 어떻게 뭐 모양을 내든 어찌든 사수 마음. 예, 중요한 건 반드시 가냐가 중요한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인데 이제 내 스타일로 저기를 하면 이 주춧돌 놓고 이제 문양 한번 넣어보면 이렇게 놓고 이렇게 똑같이 대주고, 이건 포인트요. 직구가를 나한테는 포인트일 뿐이요. 이렇게 놓고 직구가 이렇게 놓고 이렇게 잡고, 여기에서 하나를 이게 나는 포인트라고 했어. 가운데 놓고 공항 하나 놓고 잡아. 난 이게 하나야. 이게 하나. 근데 다른 친구들은 이 위에다가 이제 문양이 이 메인이 속으로 들어간다. 쉽게 이 상태에서 이게 한 장 있으면 여기에다 이렇게 놓고 이렇게 이렇게 잡을 수 없어. 아, 이 상태로 가서 예를 들자면 이렇게 놓아서 어, 들어가서 이거요. 다른 사람들 놓는 것은 모양이 똑같아. 색깔 양쪽 들어가고 가운데 있고 똑같아. 차이가 뭐만 있다고? 이 메인 가운데 꽃갈이 위에 있냐 밑으로 놓냐 요 차이일 뿐이야. 그럼 나는 왜 이것을 메인을 위로 올리냐? 사람들이 내 거 대렴 서는 걸 보면은 사진 같은 거 보면 어떻게 이렇게 꽃갈이 위에 있는 것이 그렇게 빵 뜯어 일자로 갈 수가 있냐라고 그래. 너무 칼처럼 내려간다 이 얘기지. 자기네들 똑같이 꽃갈을 놨는데 왜 자기는 이게 차이가 좀 삐뚤삐뚤하게 보일까라고 해. 요점이야. 이리 와봐.
자, 꽃가를 놓을 때 말이야. 이쪽 이렇게 놓게 되면은 이 디자인, 이 폭이 있을 거 아닌가? 사람들이 못 오는 게 있어. 못 온다기보다는 어려워해. 그걸 잘 못 맞춰. 자, 그럼 이 상태로 예를 들어 내려가 보면, 자, 메인을 먼저 놓을 거 아니야, 이렇게. 자, 놓아. 놓고, 이것을 이렇게 놨어. 포인트를. 여기에서 꽃가를 놓는데, 뭐가 차이가 있냐. 여기에다 이렇게 놨어. 잡고. 자, 근데 얘가 예를 들어 이렇게 올라가. 날개가 올라가서 못 맞췄어. 이 폭이라는 게 있어. 폭. 폭.
아, 못 맞추네.
자, 이렇게 올라갔어. 이런 식으로 갔단 말이야. 이렇게 되면 보여지는 이 안에 문양이, 문양이, 예를 들어 이놈은 예를 들어 한쪽이 너무 이렇게 치, 벌어졌다는 거. 이렇게 하면 보여지는 문양 자체가 이게 똑같은 일정한 문양이 안 나오는 거야. 그러면 이게 삐딱삐딱하게 보이는 거야, 이게. 응? 그러니까 아무리 저기 그 번데기 박았어도 안 돼. 그럼 여기서 무엇을 못 맞추냐, 많은 사람들이. 자, 꽃갈 놓는 거, 이제 방법을 좀 말, 얘기를 하면, 어떤 식으로 또 꽃갈을 놔야 되나, 이것도 중요하거든. 이게 아까 내 거 제 기본 두 개라고 했지. 자, 일단 여기서 묶어. 잡아봐, 잡아. 나는 이게 기본이야. 자, 여기서 이렇게 묶는단 말이야. 그 다음에 한 칸은 띄고, 잡어. 이거는 밑에서 아래, 아래에서 위로. 어, 그렇지. 그런 식으로 잡는 거야. 아주 다 틀렸네. 힘이 없어. 자, 이 상태에 보면 나는 날개부터 놔. 날개부터. 자, 날개부터 놓으면 여기서 이쪽으로 와봐. 자, 포인트 중요한 것은 내가 이 각이 이 가운데 주름이 있어. 꽃갈 놓는 방법이야. 자, 주름이 있어. 주름에 내가 어느 정도 딱 여기다 놨어. 잡아. 자, 양쪽 날개 포인트를 넣었어. 그대로 잡고. 포인트도 놓을 때 이 폭을 똑같이 해줘야 돼. 한쪽으로 치우쳐갖고 막 이런 식으로 가면 안 되고, 똑같이 가운데 주름이 있고 여기도 주름이 있어. 이렇게 일자가 딱 나온 게 너무 맞는 거야.
여기에서 다음 걸 놓을 때가 중요해. 놓을 때 여기 가운데 주름이 있어. 응? 잘 보이냐? 거기 나 의심스럽다.
네. 잘 찍고 있지? 네.
자, 이게 중요하단 말이야. 이 주름이 있는데 여기에 내가 예를 들어 꽃가를 이런 식으로 놨어. 이렇게. 이렇게 놨단 말이야. 자, 보면 자, 이렇게 놨어. 그러면 일단 봤을 때 큰 차이가 없어 보여. 지금 현재. 자, 이렇게 놨단 말이야. 잡아. 현재 이 상태를 놨어. 큰 차이가 없어 보여. 분명히. 두 개. 그런데 아, 이렇게 움직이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지금 내가 지금 요점을 이렇게 틀려지게 해서 이렇게 잡고 있는데 네가 잡으면서 원위치를 시켜버린단 말이야. 이게 안 된다는 거야. 보조는 그렇게 하면 있는 그대로 유지가 돼야 돼. 자, 가까이 와봐. 여기 포인트를 찍어봐. 여기, 여기, 여기야. 자, 이 라인이 있어. 여기서 각이 어디서 나왔어? 여기 이쪽 건너가서 나왔어. 건너가서 나왔어. 야가 이리 갔다는 얘기야. 그 얘기는 뭐야? 정상적으로 이미 틀렸다는 얘기야. 뭐가 틀렸냐? 폭 자체 가운데서 이만큼, 뭐, 잴 것도 없고. 자, 여기는 이 폭이 있어, 이 폭. 예? 여기? 자, 이 폭인데, 일자로 갔더니 어디가 있어, 다른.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버렸지. 이게 별건 아니야. 표시도 안 나. 그리고 쭉 가면은 크게 표시가 없는데 전체 갔을 때는 뭔가 이상하게 이게 틀려져 있는 거야. 본인은 알 수가 없어. 미세하니까. 아, 그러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서로의 폭이 있어. 예를 들어 여기 일자로 오는 거에 야도 똑같이 갖고 여기 끝에 극점을 봐. 화살표가 나와야 돼. 똑같은 자리에 가가 가야 돼. 그리고 여기서 뭐만 차이가 나냐. 높이 차이가 나는 거야. 높이. 이 높이가 한쪽으로 이렇게 가도 안 돼. 그지? 한쪽으로만 야는 또 이렇게 내려가도 안 돼. 어. 그럼 뭐야? 내가 놨던 그대로 똑같이 가져야 돼. 높이도. 자, 보면 여기 보면 그림이 있네. 그림이. 응? 요, 이거 보여 이거? 예를 들자면 지금 포인트 찍어주면 야 그림이 있어. 거기에 야가 같다. 여기도 그림이 있어. 거기에 야, 그 얘기는 똑같다는 얘기야. 지금 이 위치가. 이게 맞아야 되는 거야, 이게. 아, 이 상태 그대로 잡아. 잡은 상태에서 내 거 포인트를 나는 위라고 그랬어. 내 포인트는. 자, 예를 들어 이렇게 갔어. 놓고 놨어. 잡아. 여기에서 이게 이렇게 갔어.
놓고 갔더니 그쪽 가서 찍어봐. 아까 놀라운 게 하나가 보여. 뭐냐면 여기 이 줄이 있지? 일자로 보이냐?
네.
어. 이 주름이 일자로 보이지? 네. 야가 여기 끝에까지 이렇게 가는 거야.
음.
그러니까 사람들 봤을 때 왜 너는 이게 칼처럼 나오냐? 다른 거 하나도 없이 뭐만 바꿨다고? 꽃갈을 나는 메인을 위에다 올렸을 뿐이야. 어. 날개를 밑에다 놓고, 다른 친구들은 메인 놓고 그 옆에다 날개를 붙이는 거야. 음, 그 차이일 뿐이야. 음. 자, 요 상태야. 어려울 거야, 이게. 지금 설명 듣기로는. 근데 천상은 해봐야 알아, 본인이. 해서 느끼고 터득을 해야 돼. 아무튼 나는 그렇게 꽃갈을 올린다는 거. 이 상태. 그래서 자, 여기에서 일곱 매는 위에서 아래래요. 포인트는. 보조가 하는 거는 일곱 매는 옷이 이렇게 접혀있던 것이 주름지기 이렇게 묶으면 주름지니까 피기 위해서 위에서 아래라고 그랬어요. 위에서 아래. 일곱 매는 무조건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 이렇게. 스물한 매는 반대야. 아래에서 위로. 왜? 이미 다 돼 있는 상태에서 이걸 묶다 보니까 옆에 있는 이 모습들이, 옆에 있는 이 천들이 당겨서 올려줘야 되는, 그래야 짱짱해진단 말이야. 그래서 스물한 매는 반대로 아래에서 위로 올린다. 잡아준다. 다시 묶어봐요. 아래에서 위로. 아니, 마네킹이 그렇게 실이. 아, 춘천이 갔다 위아래랑 갔다. 이런 시스템이라는 거. 자, 이렇게 가는 거야. 또 여기 놓고 한 번씩 봐주면 저는 일정하단 말이야. 응? 이렇게. 뭐 안 잠근 것 같은 느낌? 아니, 마네킹인 것 같은데.
이거 좀
음.
그리고 여기에서 매칠 때는 항상 이 당겨오는 부분이 있는데 마찬가지로 똑같아. 오른손 넣고 너는 왼손 넣고 반대손으로 와서 끄집어 오시면 되는 거예요. 이걸 잡고 이렇게 밀으려고 백날 해봐, 밀리는가. 여기 이천만 가는 거지 밑에는 안 움직인 거예요. 꼭 반드시 아래라는 힘을 내가 어디다 써야 되는지 넣고 당겨와야 된다는 거. 아, 마네킹 이렇게 생각보다 크다. 아유, 이게 뭐.
그건 거의 아니지.
어, 여기에서 지금 내가 마네킹이 생각보다 크네, 실체가. 조금 근데 원래 조금 더 여유 있게 자르는데, 자, 요것을 두 번 꼬아서 다른 사람들 여기서 매를 칠 수가 있어, 통상적으로. 나는 이거 두 번 꼬아서 그냥 옆에다가 집어넣어버려. 이렇게, 이렇게 넣는데, 이렇게 넣는 이유가 있어. 나는 왜 매를 안 치고 그냥 성의 없어 보일 수가 있어요. 근데 뭐가 문제여서 그러냐면, 여기다 우리가 국화 문양으로 매를 치다 보면은 이게 예를 들어 동글뱅이 국화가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 위에다 꽃가루를 올리면 꽃가루 전부 다 쓰는 거야. 응? 실제 이 상태에서 여기다 뭔가가 이렇게 한 주먹 들어있다라고 해봐. 이게 꽃가루 다 들고 일어나는 거야. 그래서 그것을 줄이고자 이 면적을 줄여버린 거예요. 그래서 바로 넣으면은 적으니까 양이. 그래서 이렇게 치는 거예요. 성의 없이 그렇게 치는 게 아니고. 마지막 줄이네. 자, 요것만 조금만 줄여서 이 상태에 놓고, 이러면은 이렇게 마무리 단계 이거. 이것은 앞쪽으로 자, 여기서 이거 남겼는데 이게 자꾸 이렇게 싸기에는 툭 튀어나오고 안 이쁘잖아. 이런 경우는 들어봐. 한번 꺾어. 이쪽 한번 꺾어서. 자, 발치 묶을 때 다른 거 필요 없어. 양쪽만 잘 잡으면 돼. 봐봐. 반대쪽에 요것도 볼 때 딱 그 상태로만 해놓으면 절대 풀리지 않고 좋아. 아, 이거 안 되니까. 손톱 어디 갔냐? 여기구나. 이제 마무리인데. 자, 놓을 때 중요한 거. <clears throat> 생각날 때마다 얘기해서 그러는데, 이 폭이라는 게 있어. 자, 꽃갈도 원래 꽃갈 주름이 있어. 음, 주름이 있고, 얘도 주름이 있어. 그대로. 가가 그대로 가운데 가면 딱 맞겠지. 이거 무시하고 예를 들어 놓는 대로 막 예를 들어 이살로 가고 이살로 가고 하면 그림 정말 안 이뻐져. 얘는 그대로 가한테 딱 와. 폭만 맞추면 되는 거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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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폭만 맞춰주면 된다는 얘기니까. 뭐야, 꽃갈 왜 틀어져? 뭐야. 원래? 왜? 너 신의 손이냐? 잡으면 틀어지네. 자, 이 상, 이 상태에서 이제 마무리야. 어. 이것은, 이거 마무리도 마찬가지야. 한 사람들 매너. 자, 예를 들어, 나는 여기다 하나 더 넣는데, 이렇게. 자, 통상적으로는 여기다 이렇게 또 놓아. 하고, 이런 식이 됐어. 그래갖고 나중에 뒤집는 거지, 이렇게. 봐봐. 이렇게 뒤집어갖고, 이렇게 세 개, 너 손 빼. 세 개 이렇게 문양이 나올 수 이렇게 많이 하거든. 나는 그렇게 안 하고, 저, 그렇게 안 해도 충분히 예쁘게 나오는 게 있어. 하나 놓고, 아예 일자 맞춰. 자, 봐봐. 위에서 저쪽에서 마무리.
마무리는 꽃갈을 만들어주고, 그래서 야를 거꾸로 역으로 이렇게 피는 것이지 하고, 하나도 이렇게 피고, 이렇게 뭐 들어가고 하는 거 있으면 손으로 들어가서 푹 살려주고, 자, 이런 식의. 자, 이게, 이게 나한테 대렴이요. 자, 기독교는 기독교에 맞춰서 진행을 하고, 일반이야, 이게 일반. 그것을 이제 조금 낮춰서 볼까? 음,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저 밑에서 이런 식으로 쭉 한번 진행. 자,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거예요. 대렴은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고, 자, 나는 좀 다시 이제 여기 또 다른 하나. 일단 가사도가 아, 예를 들어 여기서 육 점 오요. 내가 이렇게 묶었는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묶었단 말이야. 넣을 때가 중요해. 또 넣을 때 이쪽으로 와, 이거 동생 이쪽으로 와. 넣을 때, 자, 내가 분명히 자세를 잡고서 이제 넣는단 말이야. 넣는데 뭐가 필요해? 힘이 필요하겠지. 내가 이런 식으로 집어 넣어버렸어. 이렇게 넣는다고 넣었어. 자, 그러면 금방 반대로 꽃갈이 살짝 틀어져 버렸지. 왜 틀어졌을까? 여기는 절대 잘 잡았어. 근데 넣으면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힘으로 밀어 넣으니까 꽃갈이 가는 거야. 무슨 얘기인가 알겠어? 그럼 어떻게 해야 이것을? 꽃갈을 움직이지 않게 돼야 된다. 그럼 어떻게 해요? 나 같은 경우 넣을 때는 잡어. 이 손을 벌리든 잡어. 이 손이 야를 끔찍도 못하게 잡는 거야. 그 상태에서 야만 넣는 거야. 응? 이렇게 넣, 넣어줘야 돼. 반대로 너도 마찬가지로. 어떤 손가락 하나는 넣기 위해서는 이 손으로 잡든 이 손가락에 본인한테 반응을 해야 돼. 손가락이 알아서. 응, 그렇지. 뭔가를 꿈쩍을 안 하게 해줘야 된다 이 말이야. 이걸 안 하면은 아까 이건데 이놈 같은 이렇게 힘껏 넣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찐따가 되는 뭔 얘기인가 알지? 요 부분도 중요하다는 거야. 그래서 넣을 때 어떻게 이걸 잡아준다는, 잡고서 넣어야 된다는 거. 꽃갈이 요것만 하면 된다는 거. 그래서 아무튼 대렴은 여기까지. 응. 끝.
응?
아, 지금은
언니, 이게보다 제가 오늘 건강.
아, 넣어줄 수가 있어. 괜찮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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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조금 있다가.